인터넷에서 이런 문장을 가져왔단 말이야. 카피해 가지고 왔는데 이 중간에 이 빈행이 쭉 들어있지? 이거, 이걸 없애버려야 되겠지? 그러면 필터 쓰면 되지, 그지? 필터. 요거 전체. 전체를 가져다가 빈행이 아닌 것만 가져온다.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조건 이렇게 주고, 이 조건이 요 문, 요 정보가 빈 문자가 아니면 가져오겠다. 이렇게 됐네. 근데 이제 여기서 따옴표가 여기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단 말이지. 요것도 없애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없을까? 어떻게 없애지? let 함수를 써야 되겠네. let alt enter datas 요거 쓰고, 그러면 alt enter에서 datas 투 이제 가공을 좀 하자고. 요거를 음, substitute 이렇게 해서 datas 해가지고 지금 따옴표 따옴표란 말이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없애겠다. 빈 문자로 없애라. 이렇게 해서 콤마 치고 alt enter datas 투를 보게 되면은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음, 이걸 따옴표 하나 더 줘야 되고. 아, 안 없어졌네. 안 없어졌어. 이게 인터넷에서 이런 걸 가져올 때는 문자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따옴표가 아니라 말이지. 우리가 생각하는 따옴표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걸 보면은 코드 번호를 보게 되면은 삼십사 번이지. 그지? 삼십사. 그러면 이제 삼십사, 어, 삼십사야? 그럼 삼십사. 요거를 캐릭터 삼십사 번, 삼십사 번 문자를 찾아서 이렇게 빈 문자로 표현해라. 그런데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 문자가 나름대로 서식을 하느라고 이상한 문자를 사용을 했을 거라고. 그러면 이럴 때는 이걸 알아봐야 돼. 코드, 코드 번호를. 그래서 left, left, 요거, 요것을, 요것에서 하나 띄워가지고 코드 번호가 몇 번이지? 하고 물어봐야지. 그럼 사일삼구이네. 그 사일삼구이는 요 캐릭터 함수에다가 이 번호를 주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되지. 아까 따옴표는 삼십사 번이었잖아. 그 우리가 생각했던 그 따옴표가 아닌 거야. 어? 사일삼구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사일삼구이를 쓰자고. 여기서 요거를 사일삼구이.
사, 일, 삼, 구, 이. 오케이. 없어졌네, 앞에 게. 앞에 게 없어졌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없애버리고. 근데 이게 뒤에 게 안 없어졌지? 뒤에 거도 문자가 틀린 거야. 이거는 다시 라이트 요거를 하나 띄워가지고, 띄워가지고 보게 되면은 요렇게 생겼단 말이야. 요게 대체 코드 번호가 몇 번이야? 하고 딱 물어봐야지. 코드. 코드. 그러면 사일삼구삼이네. 어, 사일삼구삼. 그럼 사일삼구삼으로 해야지. 사일삼구삼. Substitute 여기서 사일삼구삼. 캐릭터 사일삼구삼. 사일삼구삼. 요걸 찾아가지고 이렇게 빈 문자로 바꿔라. 그러면 됐네. 다 없어졌지? 다 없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수식을 없애버리고 컨트롤 C, 컨트롤 Alt V 값으로 바꿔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필요 없지. 다 지워버려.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에서 데이터를 갖다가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를 갖다가 뭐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엑셀은, 엑셀은 참 좋은 거야. 그 데이터를 갖다가 우리가 쓱 가공을 해가지고, 응? 이걸 데이터를 순수하게 만들려고 생각을 해봐. 어떻게 만들어 이거? 어휴, 그지? 그렇게 엑셀을 활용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럼 뛰어난 사람이 되는 거야. Excellent한 사람이 되는 거지. 이게 무슨 작업을 하려고 그러냐면은, 사실은 어떤 작업을 하고 싶어서 이것을 했냐면은, 요거를 조금 더 넓힐까? 이렇게 넓혀놓고, 넓혀놓고, 이렇게. 여기 단어들이 콤마로 구분이 돼가지고 문자열 정보가 이렇게 있거든. 요 단어들이, 단어들이 이 문장 속에 들어가 있는 게 있으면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 expenses가 있는데 여기에 expenses가 들어있잖아. 요것이 여기에 써지는 거지. 어, 이 단어가 있구나 여기에. 이렇게 budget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목록이, 단어 목록이 이제 콤마로 구분이 돼 있단 말이지. 요것들이 여기에 각각 들어있는지 찾아가지고 해당 단어를 여기다 써준다. 얘기인 거지? 그리고 어떻게 하지? Expenses. 이게, 이거, 이 단어를 찾는다고 치면은 여기에서 search. Search는 대소문자, find 함수하고 달라. Find 함수는 대소문자를 가리지만 search는 대소문자를 가리지 않는다. 이걸 찾는다. 이걸 찾는데 어디서 찾느냐? 이걸 배열로 줘볼까? 배열로 이렇게 컨트롤 시프트 아래 방향, 컨트롤 백스페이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 이게 지금 찾은 게 이, 이 expenses라는 단어가 마흔다섯 번째에 있다는 얘기지. 나머지는 전부 에러가 났네. 없으니까. 없으니까 에러가 났고, 만약에 이것을 두 개를 썼다. 여길 배열로 줬어. 버짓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을 요 찾는 값을 찾는 값을 배열로 주게 되면 될까? 이거 안 되지. 엔터. 안 되지. 요 두 개만 찾는 걸 두 개만 이렇게 이렇게. 나머지는 여기 개수가 이 배열의 개수하고 이 배열의 개수하고 다르기 때문에 하나일 경우에는 되지만, 그래서 아, 이걸 배열로 처리하기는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을 우선 해야 되겠고, 배열로 처리하기는 힘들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 되지. 그 다음에 그 SEARCH 함수를 사용을 하면 돼. SEARCH 함수. SEARCH 함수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LET 함수를 사용을 해서 Alt Enter에서 datas는 요거, 요걸 주고 컨트롤 Shift 아래 방향, 컨트롤 백스페이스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리스트 키워드 키워드는 키워드는 씨 쓰리, 씨투에 들어있었나? 씨투, 씨투 볼까? Alt Enter에서 키워드. 그렇지, 됐네. 키워드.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를 text split, text spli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요거를 콤마를 구분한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column 하나의 열로 만든다. 두 칼. 이렇게 해가지고 키워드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됐네. 그지? 오케이. 천상이 datas 이거를 순환을 해야 된단 말이야. 배열로 처리가 안 되니까 요거를 sequence rows datas에 요거를 sequence sequence 그래가지고 알투 enter에서 시퀀스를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그러면 이거 가지고 작업을 하면 되겠지. 예? REDUCE. 그래서 REDUCE 빈 문자, 그 다음에 시퀀스, 그 다음에 LAMBDA에서 받아가지고 A, B, 알투 enter 해가지고 VStack으로 A하고 계속 누적되는 걸 합친다. A. 그 다음에 알투 enter에서 계산, B 가지고 계산하는 부분이 조금 더 변수가 하나 필요할 것 같으니까 let 함수를 쓰자고. let target, target 행이지, 타겟 행. 요거는 index 함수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에서 여기서 지금 B번째 시퀀스에서 넘어온 B 일, 이, 삼, 사 차례대로 넘어오는 거 B를 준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타겟이라는 변수에다가 이 행을, 이 단어, 이 문장을 담아주는 거지. 그치? 콤마 치고 알투 enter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야지. SEARCH 함수를 사용을 해서 키워드, 키워드, 키워드를 찾는다. 그리고 어디에서 찾느냐? 바로 여기 지금 찾아놓은 행 있잖아. target, target 행. 요거 바로 target, target. 근데 여기서 단어를 찾아와야 된단 말이야. 키워드에서 이게 맞으면은, 그러면 이거를, 이게 지금 숫자가 나오고 에러가 나오고 온단 말이야. 여기 안에서 지금 서치하는 결과에서. 그러면 이거를 논리값으로 바꿔줘야지. 뭔가 좀 문제가 뭐 좀 그렇다 싶으면 논리값으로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 ISNUMBER? 그지? ISNUMBER. isNumber는 서치의 결과가 숫자잖아. 몇 번째, 이 문장이 찾는 문장이죠. 찾는 단어가 지금 몇, 그 문장에서 몇 번째 있는지를 찾는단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에러가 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ISNUMBER 하게 되면 에러가 다 빠지고 숫자 되는 부분만 true가 되는 거지. 그지? 서치가 성공해가지고 숫자가 결과가 떨어진 것은 전부 true가 된다. 그지? 여기에서 이제 XLOOKUP을 쓰면 되겠네. 여기서 이제 true를 찾는 거지, true. 저 isNumber로 해가지고 지금 배열이 형성이 됐단 말이야. true, false, true, false가 true를 찾는 거지. true를 찾아가지고 그러면 뭘 가져오느냐? return array는 return array는 바로 키워드를 가져온다. 함수 괄호 닫고, 그 다음에 vstack 괄호 닫고, 그 다음에 LAMBDA 괄호 닫고, 그 다음에 REDUCE 괄호 닫고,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reduce의 결과를 본다. 찾았네. 이렇게 이렇게 찾았네. 그지? 이렇게 찾았어. 그럼 요거 요거 필요 없지. 요거 없애버려야지. 그러면 여기서 drop, 여기서 drop 일. 그럼 이게 원하는 결과지? 원하는 결과야. 아, 여기에는 expenses라는 단어가 들어있고, 여긴 software라는 단어가 들어있고, 여긴 fuel이라는 단어가 들어있고, 이 목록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서 resilience라는 단어를 한번 없애볼까? 이렇게 없애봐. resilience. resilience를 없앴어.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여기 전부 에러가 나버렸지. 배열의 요소 중에 하나라도 에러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에러가 떨어진단 말이야. 결과가. 그러면 요걸로, 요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서 여기 XLOOKUP의 결과가 if error면은 error면은 Alt Enter에서 에러면은 여기에서 if error 이 부분 여기에서 빈 문자를 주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그러면 빈 문자가 되는 거지. 에러난 부분은. 그러면 어디서 빠졌냐면 여기 여기 아까 여기서 resilience라는 단어를 지워버렸잖아. 여기 없어진 거지. 에러를 여기서 결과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서 항상 확인을 해서 에러가 나면 빈 문자를 줘야 되겠다 하는 그 결론을 내주는 게 좋지. 이게 없으면은 여기 이 작업한 요소 중에 다 성공을 했는데 하나만 에러가 나도 전체가 에러가 다 돼버리니까 이게 에러가 없더라도 if error를 사용을 해서 빈 문자로 처리해 주는 것이 좋은 습관이지. 근데 조금 더 간단한 방법도 있을 텐데. 그리고 여기서 지금 단어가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근데 이 목록에서 여기 이 문장에서 어, 이 목록에 있는 단어가 두 개나 세 개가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하나만 뽑아냈단 말이야. XLOOKUP으로 해가지고 하나만 찾아가지고 이게 다 나타나게 할 수 없을까? 콤마로 구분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 expenses가 있고 여기 need라는 것도 또 있단 말이야. need.
그것이 같이 표현되게. 쭉 두 개가 있으면 두 개 표현하고 세 개 있으면 세 개 표현하고 그렇게 한번 해봐. 다음 파일에서 얘기하자고. 그거는.